파란 거 아니 빨간 거 요네 혼자 빨간 데 파란 거고 어어백아 임백아 임백가임백가임백가임백가 임백아 임백아 먹어아 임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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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백가 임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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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백아 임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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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다, 다, 이리로 와라, 그 여기 묘명이 있어요. 에잇다, 인베다! 에잇다, 에잇다. 에잇다. 아프다. 너 아, 아. 집가라, 아. 그냥. 저도 먹을래. 와, 유명인 큐리 유튜버와 함께하는 아, 아, 맞다 아, 페스티벌 <laughs> 먹어달라고. 안 먹냐고, 왜. 요네가 먹으러 갔어. 아, 심티가작증나작은나니까 일단 심지아 <laughs> 지만 손해야. 어, 건마. 아, 101-10엔. a few inches later. 띠리리리리리리리 A FEW MOMENTS LATER 오 뭐야 어? 뭐야 <laughs> 뭐 어? 네 뭐야 그? 공막 그 Q 쓰면 경기 때는 네, 에? 또뭐 있어요? 아, q 가안끊겨제 그... 그거 같다 약간 그냥, 그냥 스카우 등장 뚜뚜 응, 응. 등장 끌어 땡겨 아 빵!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고로세 어? 뭐죠 뭐지? 와카세로 고로세, 그렇지 고로세 인물 어? 마카세로 어? 어? 고로세 인물 뭐야? <laughs> 맛있어 <오! 웃음> 사실 맛없음 그거 먹이 싫어서 맨날 먹은 척했음 e 을할 때마다 a n Chokit, Ogre, Tema, Bonda, Bonda. k o n 보여주 g Ajin, m a 오! 스카나 Kitana, Boy, Katana, Boy, Kitana, Boy, k 아, 너무 너무 so much later that the old narrator got tired of waiting and they had to hire a new one. 오이야, 야야합니다 아이, 내가 불어서 죽였다. 씨가 <laughs> <대식아. 웃음> 원래... <웃음> 아니, 아니. 사스케가 아마타가잠를써요 아... 아빠, 사스케이겨요바스케가이겨요더빠 아빠, 아빠, 다 아빠, 아 아빠, 어, 아, 세탄? 무섭다. 아, 네. 무섭거렸다. 응, 음, 띠,